이 세상에서 제일 뛰어난 인간은 일 등만 해온 나야. 그래, 내가 제일 먼저 알아챘지. 이치조 미쿠모가 범인이란 사실을. 이치조 미쿠모는 심의실에 침입해 뭔가를 훔치려고 했어. 즉 이치조 미쿠모만 카고메 변호사를 죽일 수 있었다는 거지. 여전히 추리가 엉망진창입니다. 형사에게 이런 말을 듣다니 심각하군. 근거를 제시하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제시하지 않다니. 하지만 이치조 미쿠모가 범인이 아니란 증거도 없어. 괜찮습니다, 미쿠모. 검사님이 분명 기적을 일으키실 겁니다. 지, 지금까지 내 추리를 기적이라고 생각했던 건가? 알고 있겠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 편이 좋을 거야. 그랬다가는 이 채찍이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방금 한 증언에는 모순점이 두 개 있군. 내 추리에 모순점은 단 하나도 없어. 음, 방금 세 개로 늘어났네. 알겠다. 그런 식으로 날 혼란에 빠뜨릴 셈이구나. 하지만 뛰어난 나는 혼란에 빠지지 않을 거야. 미쿠모를 범인이라 생각하는 근거를 말해주게. 후후후, 듣고 놀라지나 말라고. 우수한 나는 전부 다 알고 있었어. 현장을 보기 전부터, 아니 사건을 알기 전부터. 그래, 이치조 미쿠모가 범인이란 사실을. 끄악. 근거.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훔치려고 했다고? 대체 뭘 말인가? 그건 음... 이치조 미쿠모가 훔치려 했던 건 바로 파일입니다. 정확히는 그 내용물이죠. 미츠루기 검사님의 조사 보고서입니다. 그 물건이 필요했다는 증거는 있어? 증거를 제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미츠루기 검사님. 음, 음, 정말 그럴지도 모르겠고. 뭐? 이치야나기 검사 추리를 계속하게. 범행을 저지를 수 있었던 사람이 미쿠모뿐이라는 증거는 있나? 증거는 없어. 이치야나기 검사, 자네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네. 다른 용의자를 찾게. 지금 당장 신속하게. 제일 먼저 다른 용의자를.
보고에 따르면 다른 사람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미쿠모가 범인이라 주장하는 건 너무하지 않소. 없는 용의자를 찾으라고 주장하는 것이 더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 미쿠모가 범인이 아니란 사실을 증명할 증거품만 있다면. 나 참 누명도 정도껏 씌워야지. 저기 전 괜찮아요. 자네는 기다리기만 하면 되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을. 미츠루기 씨. 미쿠모는 카고메 변호사를 살해할 수 없었다. 그것만 증명하면 미쿠모는 용의선상에서 벗어날 수 있어. 카드가 없어. 카드가 카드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고. 상당히 이 방에 대해 잘 아는 듯이 말하는군. 일류의 인간은 일류의 장소를 잘 알지. 본인을 굳이 이류라고 칭하는 사람은 처음 보는데? 나를 모욕하는 거야? 모욕이 아닐세. 이 카드키에 대해 모르잖나. 나도 그 정도는 알거든? 이 방에 들어오려면 그게 어, 나 필요했던가? 인정할 건 인정해. 끄악. 정말로 미쿠모가 범인이라고 생각하나? 다 당연하지. 범인은 이치조 미쿠모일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가르쳐주게. 카드키가 없으면 들어올 수 없는 이 방에 미쿠모가 어떻게 들어온 건지. 그, 그, 그건 말이지. 그걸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아주 훌륭한 추리군. 심의의 사람이 아니면 문을 열 수 없네. 즉, 그렇습니다. 응? 내 말을 인정하다니? 이걸 보시죠. 조금 전에 기록을 조사했습니다. 이십사 시 오십이 분 카고메님의 카드키로 문이 열렸습니다.
이건 제 추측이지만 범인은 피해자인 카고메님과 같이 방에 들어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모종의 문제가 생겨 범행이 일어났죠. 앞뒤는 맞지만 말 그대로 추측이군. 그렇다면 범인과 피해자가 서로 알고 있었다는 소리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미쿠모는 이런 사람 모릅니다. 그건 형사님의 상상일 뿐입니다. 그게 무엇을 증명할 수 있나요? 법정도 현장도 증거가 전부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군요. 그럼 당연히 당신은 증명할 수 있겠네? 이치조 미쿠모와 피해자가 무슨 관계였는지. <clears throat> 물론입니다. 뭐, 뭐라고? 여기 편지 한 장이 있습니다. 이타미님이 카고메님의 가슴 주머니에서 발견하셨죠. 피해자의 소지품? 그렇게 중요한 증거품을 이제 꺼낸다고? 설마 일부러 이때까지 숨긴 건가? 그러고 보니 치명상은 촛대에 찔린 상처, 사망 추정 시간은 심야. 후후, 내용을 읽겠습니다. 카고메 변호사님께 계획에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둘 다 원하는 걸 얻을 수 있겠네요. 십이 년 전 사건의 복수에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미쿠모. 다시 말해 이치조 미쿠모는 카고메님과 공범이었던 겁니다. 이 방에서 무언가를 훔치려고 했겠죠. 그, 그럴 수가. 자, 잠깐만. 그럼 주범은 당연히 이치조 미쿠모입니다. 제가 하나 더 늘었군요. 제가 주범이라고요? 믿으면 안 됩니다. 전부 거짓말입니다. 미쿠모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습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보다시피 증거품도 여기 있죠. 그 확증도 없이 의심할 거란 생각은 안 했지만 그렇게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었을 줄은. 잘했어, 미카가미. 감사합니다. 아직 설명은 충분하지 않소. 나는 납득하지 않았소. 유미코 검사님, 이번에는 제게 맡겨주시겠습니까? 좋아, 미츠루기 검사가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어줘. 이대로 인정할 수는 없다. 흐름을 바꿔야 해. 이치조 미쿠모와 카고메님의 관계는 방금 편지로 드러났습니다. 카고메님을 부추겨 자기 계획에 가담하게 만든 겁니다. 그러나 이 공범관계는 모종의 이유로 파탄났습니다. 카고메님은 살해됐지만 마지막으로 반격했어요. 그게 이 편지입니다. 카고메님이 왼쪽 가슴 주머니에 넣어두셨죠.
평소보다도 훨씬 완벽한 증언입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검사님? 으, 음, 무, 무, 물론일세. 꼴사납네, 미츠루기 레이지. 쓸데없이 오기 부리지 마. 검사, 카루마 검사님, 대체 누구 편이십니까? 난 누구의 편도 아니야. 단 하나, 진실의 편이지. 카, 카루마 검사님, 이치야나기 검사가 할 말이 있나 봅니다. 단 하나라고? 그건 내가... 으히. 짜증나게 굴지 마. 음, 그 말에는 동의한다.
맞다!
미쿠모와 피해자가 무슨 관계가 있다는 말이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협조해줘서 고맙다고요. 두 사람의 관계는 명백합니다. 이치조 미쿠모는.
맞다!
미쿠모의 계획이 뭔지 자세하게 알려주겠소? 편지에 적힌 것처럼 도둑질을 하려 했습니다. 편지를 보낸 건 이치조 미쿠모. 누가 주범인지는 명확하군. 그런 건 위장하기 쉽네. 미쿠모가 도둑질을 계획, 계획했단 증거가 아니야. 제 기억이 맞는다면 이치조 미쿠모는 대도둑 아닌가요? 그, 그게 지금은 그러니까 휴업 중이요. 도둑이 범행 사실을 굳이 검사에게 말할 리가 없죠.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영업을 재개했던 게 아닐까요? 부정할 순 없군. 이치조 미쿠모는 도둑질을 계획하고 카고메님을 끌어들였습니다.
맞다!
이유라고? 이유는 모르는 모양이요? 이유는 조사해보면 얼마든지 나올 겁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건 이치조 미쿠모의 범행을 부정할 근거가 전혀 없다는 사실입니다. 미쿠모의 범행을 암시하는 증거가 나오기는 했소. 하지만 전부 결정적인 증거는 아니요. 공범관계를 알려주는 편지, 그리고 이 사건 현장을 보면 이치조 미쿠모의 범행이 아니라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겁니다.
맞다!
피해자를 살해한 사람이 미쿠모라는 증거는 있어? 답답하네. 이 편지가 그 증거라니까. 뭐, 그 편지 어디에 살해 계획이 적혀있다는 말인가? 응? 아, 그게 어디 보자. 알았다. 불에 찌면 숨겨진 글씨가 나올걸. 유미코 검사님, 그건 기대하기 힘들 겁니다. 범인을 가리키는 증거품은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왼쪽 가슴 주머니라면 우리도 조사했소만 그런 건 들어있지 않았다고 말씀하실 셈입니까? 당연하지. 경관이 제일 먼저 나한테 넘긴 물건이니까. 편지는 왼쪽 가슴에 있었습니다. 왼쪽 가슴에는 심장이 있죠. 편지는 범인을 체포하려는 카고메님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생각에는 관심이 없지만 어떤 사실에는 아주 관심이 많소. 피해자의 완-, 왼쪽 가슴 주머니에 편지가 들어있었다는 사실에는. 법의신의 맹세코 거짓도 오류도 없습니다. 편지는 틀림없이 카고메님의 왼쪽 가슴 주머니에서 발견됐습니다. 피해자는 왼쪽 가슴을 찔렸다. 그곳에 편지가 들어있었다니. 이건 큰 단서가 될 수도 있겠어. 미쿠모가 그런 편지를 쓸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정보부터 얻어내야겠지. 추궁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어. 일단 추궁은 다 했는데 왼쪽 가슴, 왼쪽 가슴에 촛대가 찔렸는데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냐? 피해자가 품고 있던 진실이다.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군. 죽은 자의 목소리는 작습니다. 귀를 기울여야만 겨우 들리죠. 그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이치조 미쿠모가 범인이라고. 훗, 분명 착각이거나 악마의 목소리일 거요. 야, 너 미카가미를 무시하지 마. 진실의 목소리를 들려주겠어. 정-, 검시 결과를 보시오. 됐습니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피해자는 왼쪽 흉부를 찔려. 서, 설마. 편지가 발견된 주머니는 왼쪽 가슴에 달려있었어. 촛대가 꽂혀있던 곳입니다. 그렇지. 편지에 구멍을 뚫지 않고 가슴을 찌를 수 있었을 리는 없네. 흐. 하지만 편지는 주머니에 들어있었다고 했어. 그렇다면 범행 후에 넣은 것이요. 미쿠모에게 혐의를 씌우기 위해 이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든 인간이 있다는 소리요. 즉, 이 편지는 진범에 의한 위장 공작일 가능성이 있소. 깍깍! 진범은 미쿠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어. 이 편지가 바로 그 증거요. 그러다가 오히려 제 무덤을 판 거네요. 범인은 이치조 미쿠모야. 편지는 그래. 사실 다른 주머니에 들어있었어. 응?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왼쪽 가슴 주머니에 들어있었다는 보고는 실수야. 사실 오른쪽에. 끄헉. 바보에 바보스럽고 바보 같은 소동은 약으로도 못 고치겠네. 왜 때려? 내 추리대고 바보라고 하지마.
내가 내 몫까지 대신 벌을 줬어. 고마운 줄 알아. 그, 그래. 벌을 줄 생각은 없었는데. 편지에는 피가 묻어있네. 왼쪽 가슴에 있던 건 분명하지. 보고를 실수하는 건 그리 흔하지 않네. 수사관이 자네라면 몰라도. 그, 그, 미카가미 무슨 말 좀 해봐. 말로는 없는 모양이군. 그러면 계속하겠어. 이 사건에는 용의자가 한 명 더 있어. 이상한 소리 하지마. 범인은 이 방에 들어왔다고. 이치조 미쿠모와 피해자 말고 또 누가 있겠어. 심의실에 들어오려면 카드키가 필요하지. 저도의 추리는 범인과 피해자가 같이 들어왔다는 걸 전제로 한다. 우리도 착각하고 있었군. 그 전제부터 유심했어야 했어. 미쿠모가 아닌 다른 용의자가 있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증거품은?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소이만? 이건 조금 전 미카가미 재판관이 제출한 카드키 사용 기록이다. 피해자의 카드키가 사용된 시간은 이십사 시 오십이 분. 그리고 카드키를 사용한 인물이 한 명 더 있지. 그 인물이 피해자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뜻이구나. 사용된 시각은 이십이 시 십오 분. 불가능한 소리는 아니네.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단언하는 겁니까? 증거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제가 바로 그 증거니까요. 카드키를 사용한 사람은 저입니다. 심의할 사람이 심의실에 들어오는데 문제라도 있나요? 이 자식 결국 사람까지. 그, 그거야말로 아무런 증거도 되지 않소. 아니면 동료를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라도 있어? 말도 안 되는군요. 피해자를 죽인다고 제게 무슨 이득이 있죠? 익숙한 말로 대답해 주겠소. 그건 더 수사해보면 명확해지지 않겠소. 법의 하에 있는 제가 왜 죄를 저질러야 하죠? 방에 들어온 건 사실이지만 그 사실에 의문의 여지는 없어요. 그렇다면 무슨 목적이 있었는지 말해주겠소? 용건이 있었습니다. 미리 준비할 게 있었거든요. 준비? 갑자기 확 수상해 보입니다. 무슨, 무슨 준비인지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미츠루기 검사님이라면 상상이 가시겠죠. 날 심의할 준비 말이군. 자료라도 모았던 모양이야. 내 검사 배지를 빼앗기 위해. 그래 그래. 젊은 시절에는 그렇게 뜨겁게 싸워야지. 누구지?
옛날 생각이 나는걸? 나도 젊었을 적엔 그렇게 형사와 싸웠었는데. 그, 그 형사는 사라졌지. 지금도 잘 지내면 좋으려만. 거참 왜 이런지 도통 눈물이 멈추질 않는다니까. 이치야나기 회장님. 응? 이치야나기? 이야, 미카가미 재판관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카루마 검사도 못 본 사이에 많이 컸네. 회, 회장님, 오랜만입니다. 왜 그렇게 서먹서먹하게 구는 거야? 응? 옛날에는 이렇게 내 무릎에 앉아 아저씨 아저씨 하고 불렀는데. 이야, 눈물이 나는군. 그, 그, 그 시절에. 아버지 뭐하러 온 거야? 그 심의 사람이 사야 되는데 담당 검사가 너다길래 와봤지. 부모님을 데려오는 검사는 난생 처음 봅니다. 말 조심하세요. 이분이 누군지는 아십니까? 검사 심의회 회장이자 전 검찰청장, 신의 오른팔과도 같은 분입니다. 너무 그러지 마, 미카가미 재판관. 아무리 봐도 그냥 아저씨니까 어쩔 수 없지 않겠어. 부하가 실례했소. 나는 검사인 미츠루기군 맞지? 그쪽은 부하 이토노코기리 형사고. 나는 이치야나기 반사이라고 해. 저 바보 같은 아들의 아버지지. 유미코가 태어났을 때는 아내와 함께 어찌나 기뻤는지. 지금은 우, 우리 아내도 어디로 갔는지. 흐. 아, 아버지, 여기 받아 손수건. 그래 그래, 바보긴 하지만 유미코는 착하다니까. 당신도 엄청나게 아들 바보인 것 같지만. 그래서 미카가미 재판관 수사는 어떻게 됐어? 네. 범인은 이치조 미쿠모로 판명됐으며 현재 최선을 다해. 이번 사건은 불명확한 점이 너무 많소. 범인을 단정할 수는 없소. 벌써 편지에 대해 잊어버렸다고 할 셈이요? 그러니까 그건 실수로 까 끈질기긴. 그래 그래, 거기까지만 해. 다들 진정하게나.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서 죄송합니다. 무슨 말인지는 대각 파악했어. 유미코 말고는. 너 너무하잖아 아버지. 나는 검사로서 범죄자를 추궁해야 하오. 하지만 동기도 증거도 불충분한 사람을 범인으로 몰 수는 없소. 흠, 자네와 용의자가 무슨 관계인지는 들었어. 자주 같이 행동했다고 하더군. 미쿠모는 몇 번씩 범인을 체포하는 걸 도와줬습니다. 이 사건엔 난해한 점이 많소. 부디 내게.
흠, 참 좋다니까 젊은이들의 유대감이란. 하지만 그거랑 이건 다른 문제거든. 무슨 말씀이십니까? 검사 심의는 한시라도 빨리 이 사건을 해결해야만 해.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다른 사건도 산더미처럼 쌓였거든. 미안하지만 이해해 주겠어, 미츠루기군? 아니. 자, 이치조 미쿠모야. 일단 체포해도 되겠나? 알겠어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미쿠모는 무죄입니다. 이차나기 회장님에게 거역하는 건 사법에 거역하는 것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중대한 배신 행위라 할 수 있겠죠. 즉 심의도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검사 배지를 잃을 각오는 되셨습니까? 그, 그럴 수가. 미츠루기 검사님의 배지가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검사 배지를 방패로 삼다니 검사 심의에도 갈 데까지 갔구나. 미쿠모 자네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네. 미츠루기 씨, 짧은 시간이었지만 감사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범죄자였어요. 당신의 회개는 우리가 법의 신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 난 어떻게 해야. 어린 시절에는 아버지 같은 변호사가 되고 싶었다. 힘없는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변호사가. 그런데 지금은 이런 배지 하나에 운명이 좌우된다니. 고작 배지 하나와 소중한 사람의 삶, 뭐가 더 중요한지는 비교할 가치도 없지. 네, 안녕히 계세요, 미츠루기 씨. 기다리시오, 미카가미 재판관. 왜 그러시죠, 미츠루기 검사님? 이건 검사 배지? 무슨 생각입니까, 미츠루기 검사님? 검사 배지는 반납하겠어. 난 더 이상 검사가 아니야. 미, 미츠루기 씨? 뭐, 무슨 소리야? 설명해, 미츠루기 레이지. 너 검사도 그만둘 셈이야? 검사님, 거, 거짓말이죠? 검사님이 검사가 아니게 되면 저는 내 사명은 진실을 추구하는 것이다. 눈앞의 진실을 못 본 척하는 게 검사의 숙명이라면 검사라는 직함에 미련은 없어. 나는 내가 믿는 수는 없어. 너는 카르마라는 이름으로도 나에게서 도망칠 셈이야? 뭐라고 말하든 내 생각은 바뀌지 않을 거다. 또 나를 두고 가려는 거야? 절대, 절대 용서 못해. 그, 그럴 수가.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저만 없었다면. 기다리게, 미쿠모. 이, 이코 형사, 자네는 따라오지 말게. 하, 하지만 미츠루기 검사님. 검사가 아닐세. 세, 세상에, 그럴 순 없습니다. 저는 미츠루기 검사님을 늘 따라가겠다고 했잖습니까? 자네도 이제 나와 함께 행동할 필요는 없네. 자네는 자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아, 아, 이거 큰일이군. 흉악범이 도망쳐버렸어. 이유가 뭐지? 나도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심하세요. 곧바로 일대를 봉쇄하겠습니다. 수고하게. 자네에겐 기대가 커.